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험덕후 보타쿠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손보험이 개편된다는 내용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자, 실손보험이 어떻게 개편이 되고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부분들을 우리가 알아야 될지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손보험 요번에 개편되는 두 가지 주요 사항은요. 먼저 자기 부담금이 늘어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실손보험 15년 단위로 재가입하고 있는데 현재는요, 이것이 짧게, 그러니까 단축돼서 5년 정도로 재가입하는 형태로 바뀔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손보험 갖고 계신가요? 예, 이런 질문들 혹시 어디서 받아보셨나요? 예, 병원에 가면 많은 이런 질문들을 의료기관에서 이제 직원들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손보험을 갖고 있는 분들한테는 의료비 부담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의료행위나 검사행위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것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지만 많은 부작용들을 사실 만들어냈습니다. 아시다시피 의료 쇼핑이나 과잉진료, 결국 이것들이 실손보험의 손해율을 증가시키는 원인으로 작용을 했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실손보험요, 본인 부담금이 늘어나고 또 굉장히 특약이 세분화됐었습니다. 자, 과거 2009년 10월 이전에는요, 실손보험의 이제 입원 진료비죠. 입원 의료비는 본인 부담금이 없었습니다. 근데 2009년 10월 이후부터 10%로 늘어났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2015년 9월부터는요, 본인 부담금 중에 급여와 비급여로 나뉘어서 비급여 부분의 본인 부담금을 10% 올립니다. 네, 그래서 급여는 10%, 비급여는 20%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2017년 4월, 착한 실손이라고 하는 거죠. 과잉진료 문제가 됐던 도수치료라든가, 고가의 검사비, 그리고 비급여 주사료 이런 것들이 특약으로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급여, 비급여, 비급여, 특약 이렇게 세 개로 나뉘면서 결국은 어떻게 보면 좀 더 세분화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좀 더 깐깐해진 거죠. 그러면서 결국 실손보험의 본인 부담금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서 당연히 보험료는 낮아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단계 더 이제 나아가서 본인 부담금을 더 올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개편했음에도 불구하고 보험료 상승으로 인한 부담들이 국민한테도 가고 있고 보험사한테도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를 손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또 처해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상이지만 대략적으로 10%씩 더 본인 부담금을 올리겠다라고 합니다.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병원에 가서 병원비를 100만 원 썼습니다. 그래서 건강급여가 20만 원, 건강보험 비급여 부분이 80만 원이라고 했을 때 현행 실손보험으로 내가 부담할 그 본인 부담금은요, 20만 원 10%인 2만 원, 80만 원에 20%인 16만 원에서 18만 원을 부담하게 되거든요. 근데 각각 10%, 10%씩 올라가게 되면 20만 원에 대해서는 4만 원, 80만 원에 대해서는 8, 3, 24, 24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이 올라가게 되면 합쳐서 28만 원이 되죠. 무려 10만 원이란 본인 부담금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본인 부담금을 올림으로써 과잉진료라든가 이런 것들 좀 막겠다라는 내용이죠. 예, 이것이 분명 작용을 할 것이고요. 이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실손보험 손해율을 분명히 줄일 수 있을 것이라 보입니다. 반면에 이렇게 본인 부담금이 올라가면 무조건 나쁜 것이냐? 예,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 부담금이 올라가게 되면 그만큼 해당 실손보험의 보험료는 기존 실손과 비교해서는 당연히 저렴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무조건 나쁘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는 이제 컨설팅을 통해서 소비자분들이 선택할 사항이라서 어떻게 보면 선택에 있어서는 전문가들의 이제 그 컨설팅을 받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현재 실손보험은 15년 단위로 재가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15년짜리 실손보험을 1년 단위 갱신하는, 이 1년 단위 갱신은 보험료를 재산정하는 거고요. 15년 후에 재가입형이라는 거는 그때 새로운 상품으로 다시 가입하는 겁니다. 결국 보험사가 15년 후에 그 당시 여러 가지 상황을 보겠죠. 뭐 손해율도 보겠고요. 건강보험공단의 어떤 재정이라든가 지원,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겠죠. 이를 통해서 실손보험을 개편합니다. 뭐 한도가 5천인데 뭐 3천으로 또는 한도를 대리 늘릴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겠죠. 예, 이러한 그 당시 상황에 맞춰서 실손보험을 개편해서 그걸로 새로 가입하는 단위가 15년인데 그 기간을 5년으로 줄이겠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15년은 보험사 입장에서 너무 길다. 우리가 지금 실손보험 때문에 힘들고 어려움이 있고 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다 보니까 15년 단위로 개편하는 것보다는 5년 단위로 개편을 해서 그 당시 여러 가지 상황들을 반영을 좀 빨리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또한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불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실손보험 개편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 당시 상황에 맞춰서 보험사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개편하게 되면 뭐 재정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안전하게 갖고 갈 수 있는 것도 뭐 어떻게 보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크게 뭐 관심이 가지 않는 부분일 수 있지만 결국 손해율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은 보험료 또 상승으로 당연히 연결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다 감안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사의 재정이 건전하고 안전해야 또 소비자들의 계약들도 지켜지기 때문입니다. 뭐 물론 대한민국은 과거에 이제 여러 보험사가 파산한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파산이 이슈가 되지 않았던 게 계약 이전 제도라는 것이 있었고요. 이 계약 이전 제도 같은 경우는 온전하게 계약을 다 이전해 갔지만 최근에 이제 이 계약 이전 제도도 손본다라는 얘기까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결국은 부실한 보험사를 인수한다라는 것 자체가 더 큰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계약 이전 제도, 온전한 계약으로 이전하지 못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도 분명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다 같이 고민하고 감안해서 제도 개편에 반영돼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실손보험이 개편이 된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요 쟁점 사항은 본인 부담금이 늘어나고 그 재가입 기간이 짧아진다라는 것인데, 물론 이는 현재 예정입니다. 그리고 뭐 그 한도 부분은 아직 크게 이슈가 되진 않고 있는데 그대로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 또 조정을 보일 수도 있겠죠. 그러면 많은 고객분들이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첫째, 구실손을 갖고 계신 분들이 착한 실손으로 갈아타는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 착한 실손이 개편이 되는 거니까 또 새로운 실손으로 개편되는 거니까 이전에 갈아타는 것이 좋은가 이후에 갈아타는 것이 좋은가 이런 고민을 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요, 어떻게 보면 가입하고 있지 않은 분들도 아직 있다라는 거죠. 실손. 그래서 빨리 가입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분명히 하실 수가 있는데 다 아시다시피 컨설팅을 통해서 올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고 신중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많은 이제 그 상담을 제대로 좀 받아보시기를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뭐 급박하게 가입했다가 또 어떻게 보면 낭패를 볼 수 있는 게 이 보험 상품이기 때문에 신중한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보험 덕후 보타쿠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실손보험 제도 개편안, 아직은 예정안이지만 이러한 그 흐름을 보시고요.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좋은 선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보험은 설득시키는 것이 아니라 납득돼야 한다. 보험 덕후 보타쿠였습니다. 고맙습니다.